야, 오이구. 음. 어디 어디 왔나요 오늘? 라브리오라는 지역인데. 라브리오? 라브리오. 아. 여기 엄마가 물고기 너무 맛있다고 음. 자주 와. 이곳이 아테네에서 거의 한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해산물이 엄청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장인장모님께서 엄청나게 여기를 좋아하셔가지고 오늘 저희가 장인장모님께 아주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 그리스는 강아지도 크네아 어, 너무 이쁘다 식당이. 네. 아, 위업트슈서피쉬? 아, 예스. Yes. 어, yes. 아, 어려워. 여기서 생선을 골라 가지고 식당에서 요리를 대신 해 주는 약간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But we, we do need t n to pay for the grill 네, stuff? 아, 네, I I will pay only for uh, grilling. Grill. Uh we will pay only fish here. Yes. 어. Oh. 이곳이 오늘 잡은 생선들만 파는 곳이랍니다. You want to choose fish? I don't know a b o u t the fish. 아. <laughs> 이거는 광어처럼 생겼는데요 광어? 그리스에 광어가 있다고? 야, yeah, 이건 진짜 못 생겼다. 생선이. 장인어른께서 좋아하는 생선으로 고르셨습니다 우리 공주님 우리 꼬장 공주님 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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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빠! 왜? 버블코기차 샀어요? 네 <laughs> 장인어른께서 는맛있어요 <laughs> 운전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Γεια μα. Το διάβασα. Το διάβασα. Το διάβασα. Και εγώ δεν ξέρω γιατί το πρωί, δεν ξέρω. Tomorrow you will do the. Dialysis, τα διάλυση. How many hours? Four an and a half. Four hours? An hour and a half. Wow. How many days in a week? Three. Three. Three days? Th no. Three times in a week. Wednesday? Tuesday. Thursday? Tuesday. <shapesiny> Satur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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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four <laughs> hours. <laughs> what, what are you doing there? <laughs> oh, I stay calm. <laughs> Handphone. Just bring the phone. Off. No TV? No, yes, no TV. Only phone, on. And Sleep. Yes. You can sleep. I don't know if you can sleep because doctors they. Usually, uh, they, they <laughs> take the. blood pressure Είναι too early. I start at six o'clock. One hour, two hours, the first more easy. And the second is it's more difficult. είναι πιο. Οι ώρε, οι δύο πιο εύκολα για Κάτι είναι πολύ. Τσομπάλι Να μου τη σιγάν, δεν μπορεί Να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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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ναι. 선이 yeah, 먹고 싶다고? 선이 아. 먹는 건귀신같이다 됩니다. 아니 그리스 사람들은 진짜 건강하게 밥을 먹는 것 같아. 그냥 밥 먹을 때마다 이렇게 생 샐러드 먹으니까. 예, of course i i think that you can eat only salad and you will be okay. 야, 진짜 때깔 먹있다 그리웠던 그리스 음식 먹으니까 어떤가요? 그리스음식 먹고 신난 뽀라고시 이 홍합입니다 홍합. 홍합 찜인가 약간 한국의 홍합탕인데 홍합탕에 버터가 들어가서 약간 찐맛? 버터찐맛? 진짜 맛있는데? 국물 좀 국물 국물 맛있지? 국물이 맛있네 별로 왜 별로야? 생선 댄댄돈돈베댄댄단단 뭐? 구독과 좋아요, 고고코 그래. 그고고 구독과 <laughs> 좋아요, 어, 아 드디어 생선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우리산 거야? 어. 눈. 어? 눈, <laughs> 눈, 소피아는 이 생선의 눈을 제일 좋아합니다. <웃음> 자, 자. <laughs> 소피아가 좋아하는 눈. <laughs> <스 seventies> 눈 부자마자 아주 열심히 흡입하면 우리 소피아. 네. <laughs> <laughs> 이게 지푸라라는 살이랑 물고기랍니다. 수리나 <놀놀라> <놀놀놀� tabii> <놀놀람> 장모님께서 이렇게 생선 <생전> 머리를 좋아하십니다 스토마, <놀람> 스마 네, 스마스마 리스토마. 리스토마. 마 입. 입도 먹어? <laughs> 소피아는 이 생선에 생선을 제대로 먹을 줄 압니다. 어? 이눈 먹고 입 먹고. 올리브랑 레몬. 아, 이 소스랑 같이 해가지고. 네, 오. 오, 되게 부드럽네. 맛있어? 부드러워. 한국은 간장으로 먹는데 그리스는 음. 올리브랑 이 레몬 소스로 해서 같이 먹고. 헬라. 한국의 삼치 맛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럼 뭐 뭐야 무슨 문화야 이게 그냥 사람들이 아. 그냥 지나가서 아. 음악을 공연해 줄 원하면 돈도 주고 아 그냥 그냥 무료로 음악해 주는데 그냥 돈주주던말던 하나. 진짜 유럽 같은 분위기 유럽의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음. 벌써부터 여자애들한테 관심을 보이는 우리 뚱땡이 볼라굿시 <laughs> 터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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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여자애들 따라다니는데요? <laughs> 갑자기 왜? <laughs> 그래, 벌써 해야지 벌써 그리스 출구까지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확실히 좀 짧게 와서 그런가 시간이 너무 금방금방 가는 것 같아 <laughs> 음, 이번에 금방 갔지 그리스를 너무 갑작스럽게 와서 준비를 진짜 많이 못하고 왔거든요. 비행기 티켓 예매도 뭐 거의 한 3주 전에 했고, 와이프한테도 한뭐 4일 전에 알려줘가지고 <웃음> 진짜 <웃음> 그리스 올 때도 그렇고, 가방이 거의 텅텅 빈 상태로 왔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 그리스 여행 좋았나요? 좋았지. 처음 연말 보내고 장희 장모님. 음, 근데 겨울이 좋은 것 같아, 여름이 좋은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난 여름이 나은 것 같은데? 여름? 아니, 어. 왜? 아, 그냥 바다, 바다 못 가니까 나는. 아... 근데, 또 어? 날씨가 안 더우니까, 어. 또 어디 뭐 놀러, 놀러 다니긴 좋아. 음. 음. 저희가 이번에 그리삼 30동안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이 기간에 장인어른 생일이 껴있습니다. 그래서 장인어른 생일 때 뭔가 좀 생일 선물을 하나 해드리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장인어른 선물 뭐, 뭐 필요할 것 같아? 원래 아빠 선물 별로 안 좋아해. 아빠 선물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안 좋아해 나도 모르겠어 그거 남자 진짜 어려워 선물해 주는 요 장인어른 선물을 왜 싫어하셔? 아 부담스러운 거 같아 아 그러니까 자기한테 돈 쓰는 걸좀 음. 부담스러워 하신다고? 음. 장인어른께서 엄청나게 자기한테 돈 쓰는 거에 대해서 좀 인색하십니다 저랑 똑같아요 <laughs> 맞아 아니야? 어? 많이 안들러는데 어? 저는 진짜 저한테 돈안 쓰거든요 근데 장인어른도 약간 저과 같아요 뭐 선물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시고 뭐좀옷한벌사 옷 드리려고 해도 같이 가서 막 고르라고 하면 못 고르시고 같이 못 가. 안 사. 근데 이번에 우리가 돈돈 돈 주고도 안받돈 절대 안 받지. 장이러는 성격에. 도도도 응. 그래서 모르겠다. 너무 진짜 어려워. 그래서 저희가 뭐 장이러는 생신 때또 뭐 언제 그리스에도 올지도 모르고 해 가지고 장이러는께 뭔가 선물 하나 하나 해 드리고 싶어 가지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장인어른께서 그 신장 투석을 하지 않습니까? 저도 몰랐는데 일주일에 세번 하고 하루에 4시간씩 아침에 병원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신장 투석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신장 투석 4시간 동안 하시면서 맨날 핸드폰 보시고 뭐 그러신다고 하시는데 신장 투석 때좀 필요할 만한 걸좀 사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사는 게또 아니고 잠도 못 잔다네. 그럼4 시간 동안 계속 핸드폰 보시는 거야? 또 시력도 안 좋으신데 그그 어? 그 작은 핸드폰으로 맨날요 음. 유튜브 보고 영화 보고 그러신다고? 음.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좀큰 타블렛 같은 거 하나 사드리면은 투석하시면서 뭐 영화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좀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타블렛을 하나 선물을 한번 해드릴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해 타블렛? 음. 한국 한 괜찮은 한같한한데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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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있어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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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한돈 쓰지 말라고 한다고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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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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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장인어른께 좀 그런 비싼 타블렛을 사주면 장인어른이 좋아하실까 저희 는 약간 이런 걱정이 지금 있습니다. 맞나요? 맞아. 음. 근데 또 좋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엄마한테 이거 저거 좀 해주는데 아빠한테 별로 해줄 게 없어. 사실 장인어른께서 이런 선물이랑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저희는 장모님께만 이렇게 뭐 종이돈도 조금 드리고 한국에서 선물도 가져오고 이렇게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내심 좀 장인어른께 좀 죄송한거죠 저희 입장에서는 맨날 장모님만 좀 챙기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번에 장인어른 생신 때는 저희가 최신형 타블렛을 한번 선물해 드릴까 합니다 꽈배기 어, 먹고싶어 얄라고 준거 먹고싶다는 얘기야? 배고파요 레오는 배가 고파요? 아빠 꽈배기 먹고싶어 여기 꽈배기 어디있어? 저기 편의점 있잖아 편의점에 꽈배기 안팔아 그럼 마음대로 사면 되잖아 내가 좋아하는거 어? 그거 몰라? 뭐... 갑자기 뜬금없이 꽈배기 먹고 싶다고 지금 꼬장 부리는 소피아아 아, 아. 여기서 꽈배기를 어떻게 구하냐? 너 고장, 너 고장. 들어오자마자 바로 삼성 핸드폰이 보인, 보이네요. 이거 내가 중고나라에서 9 0만 원에 샀는데 여기서 얼마에 팔고 있는 거야? 응. 아, 1,200 유로니까 얼마야? 1 100... 150만 원에 팔고 있네. <laughs> 타블릿 여기 있네. 아, 삼성 진짜... 삼성. 근데 이거 너무 작잖아. 조금 너무 작아. 어. 뭐 쨌든이 사이즈는 돼야 돼. 음. S9. 잘안 보이니까. 어. 오케이. 이런 거 사면은 뭐 의미가 없지. 아. 이거는 A9 플러스. 근데 A9는 별로 안 좋아. 금액도 싸네. 음. 30만 원짜리. 네 아빠 좋은 걸로 찾자 그래 이왕 사는 거 좋은 걸로 해야지. 음. 저희는 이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갤럭시 S9. 야 여기는 그때 갔던데보다 더 크다. 그래? 오 이런 엔테리어 사는데도 있구나. 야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왜? 삼성 들어오자마자 메인에 냉장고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비스포크. 삼성 아 삼성도 내거 되게 맞네 LG 그리스에서 삼성이랑 LG가 생활가정까지 다 이렇게 잡고 있네 건조기도 있어 혹시 LG 이게 LG 건조기야 150만원에서 한 120만원 정도 가격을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리스 건조기 안 쓴다면서 건조기 왜 파네 아니 그리스. 계속 햇빛이 있는데. 그니까 건조기 안 쓴다면서? 응 음, 건조기 옷을 망가진다고 생각하는 아, 거야? 이거 전문인데 어. 그래서 그냥 햇빛에 말리는 게 맞다. 말리 근데 아, 아예 안 쓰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많이 안 쓰니까 별로 없는 거야. 근데 여기 있는 에어컨도 LG야. <웃음> <웃음> LG 시스템 에어컨. LG 냉장. 근데 이거는 무슨 브랜드야? 이것도 비싼데? 이거. 어? 지금 여기 보니까 이 헤일러라는 브랜드랑 삼성 엘지가꽉 잡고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는 뭐 보이지도 않아요 다 l 지 삼성 와이파이? 이거 와이파이 왜? 이건 뭐냐? 야와이파이거 이런 것도 있네 삼성 최신형 <laughs> 300만원 이 사람들이 <laughs> 하는 사이가 아물 아이스 아이스 그리고 크라스 아이스 아. 근데 이 TV는 왜 있는 거야 도대체? 냉장고에 TV가 근데... 필요해? 나는 이거 개인적으로 한국에서도 봤는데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 뭐, 뭐 하는 건데? 그냥 일정 그냥 쇼? 핸드폰이랑 연결하 연결해가지고 지금도 근데 봐봐 유튜브 <laughs> 아니 근데 냉장고를 유튜브 보는 사람이 <laughs> 여기 소리앞 <소위아> 패밀리 쳐봐봐 쉴수 <laughs> 어? 있어? 지금 그리스 삼성 냉장고에 있는 TV로 소피아 패밀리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켜놓고 가자. 우리 왔다 갔다고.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데 여기 왜 있는 거야? 이거 이유 아시는 분 있으면 좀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진짜 궁금해. 뭐하는지 궁금 흔적을 남기고 갑니다. 제가 저번에 왔을때 삼성 TV는 이렇게 꽉 잡고 있는 걸 제가 봤는데. 세탁기랑 냉장고까지 이렇게 그리스를 응. 꽉 잡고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응. 장인어른 선물 사러 왔고 지금 자기 거 얄라구진 거 보고 있는 우리 볼라구시. 뭐야? 어? 아 고만사. 소피야 한마디 해줘라. 응? 한마디 해줘라. 마. 고만사 엄마. 뭐야? 많아. 그렇지 집에 있는데 또 사. 고만사 너무 많잖아. 이럴 때 소피야 한마디 해줘야지. <laughs> 돈이 써왔어요이 <썩었어요? 웃음> 집에 고데기 있는데 뭐하러 또 사요? 이거 어? 고데기 아니에요. 브러쉬. 뭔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뭔데? <laughs> 오 조심해. <계속 해야> <laughs> 깨트릴 뻔했다. 올라프 씨가 갤럭시 탭 플렉스였습니다. 야 레오야, 너는 그 옷이 참잘 어울린다. 왜 이렇게 멋있냐? 내 아들이지만 yeah. 아침부터 멋있는데? 아니요 그럼 <laughs> 아니야 이뻐? 진짜 멋있다 꼬지아님들 오늘은 2025년 1월 1일입니다 장인어른 생신이 1월 1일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부터 장인어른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아래쌔래내네나디글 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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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데, <laughs> 아데, 아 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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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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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아아아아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하 끝나면 은 저기 생일선물 네가 눈치껏 가지고 알았어? 눈치껏 가져가서 어디 있어? 어? 디 있어? 갑자기 적극적으로 변한 소피아 어디 있어? <laughs> 소피아나 닮아서 몰래 하는 거 좋아해 <laughs> 우리 이쁜 공주님 아주 숙녀가 되었네요 꼬장 공주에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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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2025 엄마가 <laughs> <10만 원> 만들었어 <laughs> 어 안에 코인 있어. 잘라서 코인 타는 사람이 운이 제일 많이 받을 거라고. 아, 그 약간 그 느낌이네? 프로포즈 할때 케이크에다 반지 숨겨놓는 그런 느낌? <laughs> 어? 프로포즈! <laughs> 프로포즈 할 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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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보 <바쁘>. 야. 이것은 레쇼러. <laughs> <laughs> Τώρα τυχαία, πήραμε τώρα. Ε, καλά! Ήθελες να βάλουμε τα... Φέρε σπίρτα. Ναι, βέβαια θα τα βοηθήσουν πρώτα τα παιδιά. Να πούμε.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Papu. Happy birthday to you! Εγώ. Πολλά. Πολλά. Ναι, καλά. Εγώ, εγώ μπαντζάνω, εγώ μπαντζάνω. Εγώ κόψε κόψε. Α, Ο άλλο είναι ο Τόνι. Εδώ δύο τώρα. Ένα εγώ και ένα ο Μάξ. This is mine. Uh -huh. This, uh, 네 The next is yours. This is yours. This is mine. 네. 푸, 꽃안다 아. 맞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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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갔다 와. 소피아 까네들 쟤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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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비 쟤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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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아 갤럭시 갤럭시 보이는 갤럭시. 렐라. 태블릿. 라이스이 중요한 순간에 또 고장을 부리는 레어. 갤럭시 탭 태블릿. When you goes to hospital you can use it. Ε, λέει για όταν πα στο νοσοκομείο να το χρησιμοποιείς αυτό να βλέπει Netflix. Να μην βλέπει με το κινητό. Ωραία. Τώρα καλά, ξέρετε τι στα γαβολιέρα που χαλάτε τόσα λεφτά. Τώρα σε είναι το μαλλό. Παππού, it's not expensive one. Δεν είναι ακριβό. Είναι μόνο 400 ευρώ. Έχει και αυτό. Πώ θα τα λύσω τώρα. 장인어른좀 좋아하시는 거 같은데? 응? 레오니다 그리냐 레오니리냐왜이어리 장인어른이 시도 안좋으신데 핸드폰으로 맨날 4시간 동안 유튜브 그랬으면 진짜 진작 사드릴 걸 그랬네 오팬도 있네 오 아, 보리스나 ε 리스 계시? 칼라 이제 지네래이에서도드려 자인어른 이런 제품을 아예 처음 쓰시는구나. 어? 나도 태블렛접어게 그런데. 바보, 이스프리얼 블렛 Yes. yes. Yeah. Uh, you never use n 어려우 좋아하는데. n i c s a m s u n 이거, 이거 <laughs> 충전 안 해도 돼? 주, 충전 되어 있겠지. 삼성인데. 근데 이나 안드로이드 어떻게 되는 죠 이사? 네, 네 Okay. s 같이 나발니까아 i 엄마아 a 아 t h 아 n k he 아 <laughs> uh -huh. uh -huh. he w s e d 아니 사실 장인어른 선물 준비할 때 장모님이랑도 좀 상의를 했거든요. 근데 장모님께서도 되게 성, 이 타블렛 선물이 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역시나 아주 장인어른 마음에 드시는 것 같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let see. Who? Bravo. Kialo. Kialo, Ali, Ali.